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어떻게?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어떻게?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주의 자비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셋, 넷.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둘, 셋, 넷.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안 들려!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찬양과 말씀으로 하루하루 더 주님과 닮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또한 그 닮아가는 주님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속에서 저희가 주님께 온전히 이 시간에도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이 저희 마음속에 꼭꼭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하신 전도사님에게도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히즈쇼 바이블 챈트.
아멘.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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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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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좀 더 쉽게 해볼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몇 장 몇 절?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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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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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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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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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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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다 외웠다.
자, 오늘 말씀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었어요. 어린이날 뭐 했어요? 잘 보냈어요? 대답이 여기만. 잘 보냈어요? 자, 선물 받은 친구. 어, 무슨 선물 받았어요? 오, 넌 레고 어떤 거? 레고가 종류가 되게 많잖아. 오, 너는? 오, 어디 거?
어, 뭐 받았어요, 선물? 뭐 받았어요? 어? 어? 뭐, 뭐라 하는지 좀 안 들려요.
피자, 피자.
피자요? 뭐 받, 뭐 받았어요? 한이? 한이 어디 갔다 왔지? 비 와서 못 갔지, 근데? 비 와도 갔다 왔어? 그 짜장면 먹었지? 네, 어떻게 알고 어떻게 다 알아요. 네. <laughs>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지? 오랑캐냐? 뭐. 자, 여러분, 그러면 어버이날은 뭐 해드렸어요?
레고
카네이션 달아드려.
네? 카네이션 달아드린 친구. 오, 편지 쓴 친구. 오, 너네는 받고 입 씻었어, 이렇게? 어린이날 받고 어버이날은 싹 씻는 거야, 이렇게? 응? 예나는 부모님께 뭐 해드렸어요? 에? 뭐라고?
돈 줬대요.
어, 저님 귀가 안, 안 좋은가 봐요. 여러분, 어린이날은 비싼 거 받고 어버이날은 아무것도 안 해주면 안 돼요. 여러분, 부모님께 뭐 해드리면 부모님이 기뻐하시죠?
네.
기뻐하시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어때요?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요.
사랑이 어땠어? 엄마가 안, 엄마 아빠 안 좋아하셨어?
엄마 아빠 아니고 할머니한테.
할머니가 안 좋아하셨어? 네. 한이 부모님 좋아하셨어? 네. 부모님 보면 어때요, 기분이? 되게 행복해지는 걸 느껴요. 자, 지난주에 우리는 부모님께 모든 일에 순종해야 한다고 배웠어요. 모든 일에 순종해야 한다고 배웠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 아니라 모든 일. 쉬워요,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부모님이 어떨 때 가장 기뻐하실까요?
어려워요. 우리가 말 잘 들을 때.
잠잘 때? <laughs> 잠잘.
우리가 말 잘.
말 잘 들을 때, 우리가 말 잘 들으면 기뻐하신다. 손 들어봐요. 네. 한 명, 두 명. 셋, 하나, 둘, 셋, 넷, 네. 네. 아니다. 다른 거다. 손 들어봐요. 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 말 잘 들을 때 공부 잘하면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전도사님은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부모님은 여러분의 사랑을 바랄 때 가장 기뻐하십니다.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랑이란 말 들으면 기분 좋아요?
예.
한 명만 기분 좋은가 봐. 사랑이란 말 들으면 기분 좋아요?
네.
아니요. 하는 친구? 없어요. 사랑이란 말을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서. 하는 친구? 없어요. 사랑이란 말을 들으면 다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사랑을 부모님께 드릴 수 있을까요?
몰라요.
어, 몰라요. 왜요? 우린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질문을 바꿔서 돈 없으면 사랑 표현 못해요?
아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우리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요리도 못하지, 뭐 돈도 없지, 할 수 있는 것도 없지, 가진 것도 없지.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모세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 공경하래요. 그럼 공경하는 게 뭐예요?
몰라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할 수 있는 공경은 부모님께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공경이란 단어를 찾아봤는데
예.
영어로는 거의 딱 하나예요.
인.
아너라고 하는 단어인데 존중하다, 존경하다라는 뜻이래요.
아우.
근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부모님께 존중할 수 있을까요?
몰라요.
어떻게 우리에게 존경할 수 있을까요? 존경과 존중이 돈이 필요한가요?
아니요.
존경과 존중이 돈이 필요한가요?
아니요.
존경과 존중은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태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성민아, 존경과 존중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왜 어렵죠?
몰라요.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이 부모님의 사랑이 필요한 것처럼 부모님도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왜요? 기분만 좋으면 돼요? 아니요. 저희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이 세상에 있는 거 다 갖고 있어요. 근데 딱 하나가 없어요. 부모님. 근데 여러분이 다 없어요. 근데 딱 하나 갖고 있어요. 부모님. 뭐 선택할래요?
부모님.
네, 그거예요. 왜요? 없어도 부모님이 나에게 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부모님이 필요해요. 반대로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세상에 모든 게 다 있어도 전도사님에게 자녀가 없는 것과 세상에 다 없어도 전도사님은 자녀가 있는 것과 뭘 선택할까요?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다 갖고 있지만 하성의 하이리가 없어요. 근데 다 없지만 하성의 하이리가 있어요. 그럼 뭘 선택할까요? 이 번이에요. 왜? 우리도 여러분이 부모님의 사랑이 필요한 것처럼 부모님들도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해야 하는 이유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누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까요?
우리.
그래요. 부모님이 여러분이 드린 선물에 기뻐하신 이유는 그 선물이 비싸서가 아니에요. 선물보다 선물을 준비한 여러분의 마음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카네이션 하나 비싼가요?
아니요.
비싸지 않아요. 편지 많이 쓰나요? 많이 안 써요. 몇 글자 안 써도 그 편지 하나에 부모님은 기뻐하세요. 잘 들어요, 여러분 친구들. 여러분 어버이날 때 아무것도 안 해드린 부모님 친구들은 반성하세요.
반성해야겠어.
부모님은 여러분의 선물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이 필요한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드린 작은 선물이 부모님에게는 어떤 것보다 소중합니다. 전도사님이 아직도 기억나는 선물이 있어요. 딱 몇, 여덟 글자 써있는 조그만한 카드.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쓴 카드를 아직도 기억해요. 그 글씨가 이쁠까요? 안 이뻐요. 엉망진창이에요. 근데 어떤 것보다도 소중한 선물이에요. 왜? 그 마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버이 주일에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이 부모님께 선물을 드린 것보다 선물을 준비한 여러분의 마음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뭐 하는 거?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은 표현할 때 두 배가 됩니다.
네, 전도사님이 쓴 말이지만 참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사랑은 표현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사랑은 말해야 기쁨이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이런 말을 들었어요. 아, 저희 아, 아빠한테 이렇게 했어요. 아빠, 제 동생한테는 사랑한다는 말을 꼭 하세요. 저희 아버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걸 꼭 말해야 하냐? 저희 뭐라고 할게요? 말해야 알아요. 그래서 말해야 알아요. 부모님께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들이 부모님 사랑하는 거 부모님이 알아요. 근데 표현할 때 몇 배가 된다고? 두 배가 됩니다.
우에.
꼭 집에 가셔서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세요. 그럼 어떻게 표현할까요?
잘. 이러면 안 돼요. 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세요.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여러분 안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힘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왜요? 우리는 부모님이 좋을 때도 있지만 솔직히 미울 때도 있잖아요. 솔직히 미울 때도 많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부모님 여러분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뭘 해서가 부모님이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할 때 부모님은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값진 삶을 살고 있다고 행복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오늘 어버이 주일이에요. 이틀 전에 어버이날이었지만 아무것도 못 해드렸던 친구들 괜찮아요. 지금 늦지 않았어요. 꼭 부모님께 여러분 사랑을 표현하세요. 글이 아니어도 카네이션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꼭 표현하세요. 부모님이 여러분께 사랑해란 말을 할 수 있듯이 여러분도 부모님께 꼭 사랑한다는 말을 하세요. 엄마 아빠는 사랑했, 사랑해요 말한 친구 어제. 어제 엄마 아빠 사랑한 친구 있어요? 네, 둘밖에 없어요. 이게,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매일매일도 괜찮아요. 사랑해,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하는 친구 되길 바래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멋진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이사오나이다. 아멘.